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27년 경력의 이 자동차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일본차입니다. 렉서스, 이 도요타, 혼다 이 할인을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가 일본차를 방송할 때 가끔 댓글이 왜 일본차를 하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제가 근데 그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일본차를 방송하는 이유는 저는 프로입니다. 물론 일본차가 싫어하는 분도 계시지만 일본차의 프로모션을 상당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저 허프로는 카카오토 시청자분들이 단 한 분이라도 궁금한 것이 있다면 제가 그 컨텐츠를 만들어서 방송하는 그런 진정한 이 프로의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은 차량 구매에 있어서 일본차뿐만이 아니라 독일차, 미국차, 프랑스차 이런 차종들을 전부 다 알으셔야지만 이 알뜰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본차의 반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차를 해달라고 댓글이나 이 카톡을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지금부터 모아서 흔들어서 팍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허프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일본이라도 배울 것은 배우고 배우지 않을 것은 안 배우고 이렇게 해야지만 진정한 대한민국이 이 선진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브랜드가 바로 이 도요타입니다. 사실상 도요타는 이 품질, 이 성능에 대해서는 상당히 아주 우수합니다. 한번 엔진을 만들게 되면 그 엔진을 또 교체를 하지 않습니다. 그 엔진을 계속 보강을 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 여기가 나사가 헐거워, 또 보강하고 또 보강하고. 그래서 그 엔진이 10년 이상을 가기 때문에 이 일본차만큼은 독특하게도 10년에 20만 킬로 보증 연장을 해줍니다. 일본이 우리나라에 하는 것이 믿기는 하지만 이렇게 좋은 성능과 이 좋은 품질은 그런 것은 사실상 현대 기아가 이 배워야 된다고 이 허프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막 싫다 이게 아닌 것입니다. 좋은 것은 빼내고 벤치마킹하고 이렇게 해야지만 정말 우수하고 이 세계적인 회사가 될 거라고 이 허프로는 이 생각을 합니다.
허프로 역시 왜 프로자를 붙였냐? 아무나 프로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27년에 이 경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또한 뭐 공부를 잘한 것도 아니고, 하지만 자동차에 대해서만큼은 대한민국에 이 저 따라갈 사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쉽게 얘기한 뭐 엔진 이런 것이 아니라 이런 판매 부분이라든지 이 프로모션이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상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좀 말이 길었네요. 자, 그럼 바로 이 착착착 가도록 하겠습니다. 혼다의 어코드입니다. 1.5 터보 그리고 2.0 하이브리드가 있습니다. 할인은 이 300에서 400, 이 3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평생 엔진오일 쿠폰 나갑니다. 다음 차종 오디세이입니다. 이 100만 원입니다. 혼다의 이 CRV입니다. 이 300, 500, 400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또 한 말씀 드리자면 일본이 하이브리드 분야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병렬, 이 직렬 이것을 전부 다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이나 우리나라가 이 직병렬을 쓸 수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이제는 그 특허권이 시간이 뭐 한 20년인가 지나면 없어, 이게 풀려버립니다. 그러나 지금 또 이 하이브리드를 만드는데 이 돈을 쓸 이유가 없는 거죠. 왜 그러냐면 전기차 시대가 곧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는 일본 차의 그 세팅 로직 이런 것은 정말 인정하고 넘어가야 된다고 이 허프로는 생각합니다. 자, 혼다의 파일럿입니다. 자, 400만 원 할인 플러스 이 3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자, 토요타 이 착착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요타의 프리우스입니다. 프리우스 C크로스 이 모델 2,590만 원인데 현재 250만 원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이게 단종이 됩니다. 단종이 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요걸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 크로스로 가지 마시고 프리우스, 그러니까 2륜이나 이 4륜 쪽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 프리우스 2륜, 4륜 모두 다 이 450만 원 할인, 여기에 플러스 이 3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이 토요타의 아발론입니다. 아발론. 아발론 같은 경우는 현재 250만 원 할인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자, 토요타의 캠리입니다. 이 캠리 같은 경우는 사실상 할인율이 좀 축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차 자기 딜러사들끼리 만나서 이제 합의를 본 거죠. 그래서 전차종 모두 이 170만 원 할인 플러스 이 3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자, 토요타의 이 라브4입니다. 이 라브4도 이 가격 대비 가성비가 이 상당히 우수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도대체 어떤 것이 내가 알뜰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인지 그거를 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차종은 바로 이 도요타의 이 시에나입니다. 근데 여기서 희한한 현상이 있죠. 이륜 같은 게 보시면 한 6,400만 원이고 이 사륜이 오히려 200만 원이 쌉니다. 6,200만 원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륜이 옵션이 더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00만 원이 더 비싼 겁니다. 지금 할인은 없습니다. 이 10만 원 할인 플러스 이 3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차종은 이 렉서스인데, 렉서스 가기 전에 이 카카오토에서 실시하고 있는 특별 제로플랜 리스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초기 비용이 완전 0원입니다. 월 납입금 안에 등록비 취득세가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알려드리는 금액은 60개월 기준이며 60개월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인수 반납이 모두 가능합니다. 개인법인 고소득자는 세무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요즘 보시면 정말 리스 장기 렌트 사기 너무 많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정말 아셔야 되겠지만 큰 업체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싸다고 능사는 아닙니다. 이 싼 거, 싼 거, 싼 거 찾다 어떻게 돼요? 바로 사기꾼 만납니다. 시청자분들은 거의 비슷한데 한 곳이 유독 싸다. 그럼 바로 그건 날견적이나 이 사기입니다. 조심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 나는 이거 사기 같다 생각하시면 돈이나 서류를 주지 마시고 허프로한테 구입 안 하셔도 좋습니다. 그냥 저한테 물어보시면 허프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벤츠부터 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벤츠 지금 A클래스부터 쭉 나오고 있죠. 멈춰서 이 스크린샷해서 보시든지 아니면 포털 사이트에 카카오토라고 클릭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가 상세히 올려놨습니다. BMW 보겠습니다. BMW도 뭐 118D 같은 경우는 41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하나 아셔야 되는데, 수입이 한 달에 100만 원, 150만 원 이런 분들이 초기 비용이 없고 월 납입금이 싸다 보니까 이 덜렁차를 구매하시고 맙니다. 바로 이 카포가 되고 맙니다. 허프로는 이 카포 생성을 위해서 만든 이 제로플랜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 월급이 좀 작으신 분들은 다음에 이 구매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X65 보이고요. 5 시리즈 보이고 5302, 그 다음에 523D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7 시리즈 지금 몇 대 없습니다. 자, 아우디 차량 보이고요. 이 티구안 보이고 제타도 보이고, 자, 포르쉐 카이안하고 이 랜드로버 보입니다. 그리고 아발론이 지금 한 63만 원, 시에나 92만 원, 프리우스가 31만 원, 렉서스도 보이고 이 포드, 링컨, 미니 클럽맨까지 보입니다. 픽업 트럭 보이죠? 그 마세라티 보이고, 그리고 지금 나가는 거는 국산차 이 장기 렌트입니다. 지금 차가 없습니다. 차가 없어 난립니다. 39개 차종이니까 보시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하시면 색상 옵션 맞으면 허프로가 즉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렉서스입니다. 렉서스 같은 경우는 현대자동차가 있고 제네시스가 있지 않습니까? 이 렉서스는 이 도요타가 있고 그 다음에 렉서스가 있다. 프리미엄 브랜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0년에 20만 킬로 이 보장입니다. AS 기간이.
참 이런 거를 현대자동차에서 실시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판매도 많이 되고 세계 굳건한 1위 자리를 차지할 것 같습니다. 자, 렉서스의 ES300H입니다. 자, 300만원 할인, 여기 플러스 이 3종 세트입니다. 자, LS입니다. 이 대형차입니다. 그러니까 S클래스 뭐 7 시리즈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차종 다 이 330만원 할인, 여기에 플러스 이 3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자, CT는 250만원입니다. 아주 앙증맞은 차죠. 자, UX입니다. 렉서스. UX 같은 경우는 200만원 할인, 여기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NX입니다. NX 지금 350만원 할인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 RX가 이 350만원 할인, 여기에 플러스 5종 세트. 그리고 렉서스 LC죠. 이 스포츠카입니다. 500만원 할인 플러스 이 3종 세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허프로가 자, 일본차 방송을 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셨지요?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